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주간뉴스입니다. 구는 올해 대비 12.4% 증액된 2020년도 예산안 6,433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12월 2일 구민과 직원을 대상으로 하는 감성 공연 가족사랑 힐링 콘서트가 개최됐습니다. 12월 2일 구청 앞 광장에서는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이 진행됐습니다. 12월 3일 구청 강당에서는 동대문구 협치 한마당 행사가 열렸습니다. 구는 올해 대비 12.4% 증액된 2020년도 예산안 6,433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동대문구의 내년 예산은 일반 회계 6,250억 원, 특별회계 183억 원으로 2019년 본예산 5,723억 원보다 12.4% 늘어난 규모입니다. 구는 저출산, 고령화 문제 해소와 지역경제 활성화, 교육, 맞춤형 복지 서비스 강화 등 지역 발전과 주민 생활 안정을 위한 사업의 충실한 이행에 중점을 두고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특히 초중고교 교육경비 보조금 증액, 무상급식 확대 실시, 도서관 운영 등의 교육복지와 공공부문 일자리 확대, 전통시장 현대화, 지역사랑 상품권 사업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많은 예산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구는 편성된 예산을 제대로 사용해 더 살기 좋은 동대문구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12월 2일 구민과 직원을 대상으로 하는 감성 공연 가족사랑 힐링 콘서트가 개최됐습니다. 일상에 지친 구민의 마음을 위로하고 직원의 사기를 높이기 위해 마련한 가족사랑 힐링 콘서트가 12월 2일 오후 2회에 걸쳐 구청 강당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뮤직 스토리텔러 노문환 씨가 가족을 주제로 스토리텔링과 색소폰, 리코더 등의 악기 연주, 그리고 노래도 선보이는 무대가 마련됐습니다. 구는 이번 공연이 삶의 울타리이자 쉼터가 되어주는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우고 가족 간 유대감 형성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가족 간의 사랑이 넘치는 동대문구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12월 2일 구청 앞 광장에서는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에는 유덕열 동대문구청장과 구의원, 직원, 그리고 주민이 참여한 가운데 크리스마스를 축하하고 한 해의 순탄한 마무리와 새해 행운과 행복을 기원하고자 마련됐습니다.
구청 앞 광장에는 높이 7m의 크리스마스 트리가 설치됐으며 주변 나무에도 다채로운 조명이 함께 꾸며져 연말연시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광장에 설치된 크리스마스 트리는 1월 말까지 2개월 동안 매일 오후 5시부터 11시까지 점등할 계획입니다. 구는 어두운 곳을 환히 비추는 크리스마스 트리의 불빛처럼 구민들 모두 소외된 이웃을 살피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연말연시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12월 3일 구청 강당에서는 동대문구 협치 한마당 행사가 열렸습니다. 동대문구 협치 한마당은 주민들이 직접 마을에 필요한 사업들을 발표하고 투표를 통해 우선순위를 선정하고 예산에도 반영하기 위한 자리로 시민의 정책을 삽니다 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협치의 소개와 성공 사례, 그리고 지역 의제 선정에 대한 강연과 함께 행사에 참여한 구민들이 의제 선정을 위한 토론을 진행했으며 이렇게 선정된 정책을 발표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구는 협치 한마당을 자치분권과 직접 민주주의에 한 걸음 다가서는 기회로 삼고 주민의 의견을 구 정책에 적극 반영해 주민들이 더욱 살기 좋은 동대문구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서울의 강한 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체온 조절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는데요. 우리 몸은 36도 이하로만 내려가도 감기나 각종 바이러스 질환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옷을 여러 겹 껴입는 방법으로 보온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운동을 통해 활동량을 늘리는 것이 체온 유지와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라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